음. 됐나? 샥, 샥 됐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Guess who's here? Yes, this is here. Minji is here, guys. 접니다. 어, 라이브에 적어놨듯이 그냥 굉장히 심심한, 심심해서 뭘 할까 하다가 엔제이지로서 <laughs> 라이브를 해야겠다 해서 내가 먼저 라이브를 해야겠다, 보이스라도 해야겠다 해서 보이스를 켜게 됐습니다. 그쵸? 방금 올라온 그 로고 있잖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엔제이지인데 그때 혜린이가 설명할 때 저희의 약간 정체성을 따서 만든 이름이라고 했듯이 약간 그런 이름이랑 저희 이니셜이랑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캐릭터인데 저희도 처음 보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버니즈도 너무 좋아하겠다 해가지고 언제 공개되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딱 방금 거의 십몇 분 전에 공개됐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너무 좋네요. 요즘 날이 너무 추워요. 그래서 부산에도 눈이 왔다는 이야기를 저 들었거든요. 그래도 이번 주죠. 이번 주부터는 어머, 또 월요일이네. 아무튼 이번 주부터는 영상으로 올라간다는 그런 이야기는 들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늘 감기 조심하시고 나갈 때 따뜻하게 입는 거 잊지 마세요. 저도 늘 솔직히 약간 옷 겹겹이 입는 걸 답답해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따뜻하게 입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집에 있을 때만이라도 따뜻하게 있으려고 합니다. Do backflip, guys. I can't. <clears throat> You're studying math right now? Whoa. Cool. 네, 민지예요. Love you too, guys. Love you too. 안녕하세요. <laughs> Thanks. 日本の活動を待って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たちもみんな楽しみにしてます。Everyone's really looking forward um performing, the new performing and everything. No spoil, guys. No spoil. Mm. I know. 한이가 이미 춤을 스포했다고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그냥 그럴 리가 없습니다. Hi guys. You hate math? Yeah, when I was a student, I don't like math too. Because I'm not really good at math. 엠비티아이요? 그때 우리 한창 엠비티아이 얘기했을 때가 마지막으로 했었을 때라 이에스티제이여서 근데 J 빼고는 다 반반이어서 아이엔에프제이일 수도 있고 이에스티제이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My 엠비티아이 could be I N F J or E S T J. Anyway, it's J. Wow, it's soon it's Valentine's Day. I should make a chocolate for myself.
여러분은 특별한 초콜릿을 만들어 보신 적이 있나요? 뭔가, 뭔가 특별한 초콜릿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My M B T I is cute. What do you mean? You are cute. You are cute. 우와, 짝사랑하던, 짝사랑하던 애한테 줬던 기억이 있으시다고요? 짝사랑하던 사람한테 초콜릿을 줬던 그런 소중한 기억이 있다니. 신기합니다. 오, 다들 다양한 경험이 있으시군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음, 요즘 되게 다양한 노래를 또 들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습니다. 약간 이게 꽂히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기가 아니면 뭔가 억지로 찾아 들으려고 해도 잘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좀 노래에 집중이 잘 되는 시기가 있으면 또 되게 하나하나 잘 집중해서 듣게 돼서, 그래서 어제도, 어제 밤에도 혼자 되게 사실 좋아하는 노래를 계속 듣게 되기도 해요. 어쩔 수 없더라고요. 저도 뭔가 뭐 다양한 노래를 부를 예정이고 앞으로도 다양한 노래를 불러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노래를 또 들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저도 이제 취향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계속 <laughs> 좋아하는 노래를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약간 계속 듣게 되는 그런 노래 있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또 듣다 보면 뭔가 언, 어떨 때가 그 시절이 생각나는 노래도 있는 것 같고요. 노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가 주는 힘에 대한 고찰. 어, 갑자기 노래 얘기를 하니까 혼자 깊, 깊생에 빠지게 되네요. 요즘은 깊은 생각도 깊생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깊생. <laughs> 깊생. <clears throat> 잠깐 깊생 타임이었습니다. Yes, I can read that comment. You keep listening. Ditto. Mm, that's nice song, I know. 요즘은 오아시스의 분들의 노래를, 오아시스 밴드의 노래를 듣고 있어요, 자주. Don't Look Back in Anger라는 노래인데
Slip inside the eye of your mind.
그나마 이게 지금 저작권 때문에 제가 노래를 틀면은 안 될 수도 있어서 사실 십 초가량밖에 안 틀었지만 십 초 정도 들었으면 모두가 아실 노래이기 때문에 <laughs> 다들 아는 걸로 할게요. 오늘의 노래 추천이었습니다. 오아시스의 노래로 추, 추천이었습니다. <laughs> 노래 추천을 해달라고 해주신 분이 많았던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라이브가 꺼질 수도 있던 것 같아서 혹시 몰라가지고 꺼두겠습니다. 그냥 십 초만 듣는 걸로. 우리 모두가 아는 노래니까요. 노래 맞추기요? 일 초, 일 초 듣고 노래 맞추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음, 음, 찾으셨어요? 무슨 노래인지 아시겠어요? Guess what song is this? Guess what? You guys get it?
모를 것 같은데 이거는. One more time. 한 번 더 들려드릴까요? 오, 와우, 맞췄어. <gasps> You guys are genius.
Wait a minute, this love started off so tender, so sweet. But now she got me smoking out the window.
아무튼 don't smoke out in, don't smoking out the window, guys. Anyway, that's a nice song. I love that. We love that song. We all love that song, guys. Anyway. 너무너무 좋은 노래가 많죠. What Makes You Beautiful? That's 그 너무 좋은 노래죠. 좋죠, 좋죠. 그 Japanese Jeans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그 어떻게 올렸더라? 얼, 얼, 얼마 전에 스토리로 올렸나? 그 노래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그 노래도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What are you doing, Minji? I'm just listening music and chill. Next song. Oh wait. Ah, this was too obvious, right? 이거 너무 쉬웠다. 이건 너무 맞추기 쉬운 노래였죠. 저희 지금 노래 일 초 듣고 무슨 노래 맞추기, 무슨 노래인지 맞추기 하고 있었어요. Oh yeah! Birds of a Feather. Billie. I know we love that song. <laughs> 이, 이 라이브 영상이 제가 특히 진짜 좋아하는 영상인데, 어, it's from Saturday Night Live twenty twenty-four. 빌리 아일리시님의 채널에 올라가 있는 영상이고요. <laughs> 그 오늘따라 약간 라디오 같네요.
그 아무튼 빌리 아일리시님의 공식 채널에 올라가 있는 라이브 영상인데 쭉 보다 보면 뒤에 이제 밴드분들도 갑자기 나오시거든요. 근데 되게 본인 연주에 엄청 이렇게 심취해 있으신 모습이 되게 또 저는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물론 밴드분들과의 호흡도 많이 맞추려고 하지만 뭔가 또 다른 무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무대 리-, 제 무대 뭐야 그 제 무대를 모니터할 때 밴드분들도 보고 가끔 버니즈 분들이 카메라에 잡히면 <laughs> 버니즈 분들도 보고 합니다. Just for fun. 'Cause it's fun. Anyway. <clears throat> 빌리 아일리시님, yeah, we love Billie. <laughs> 다 좋아하죠. <laughs> 俺のことが好きって言いたいわけに好きですよ。うん。Ti amo. I wanna play next few more songs. 음, 음, 뭔가 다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오!
I'm over, I'm so over.
This love hangover.
어, 가사 나온, 제목, 제목 나왔구나. 어, 맞아요. 어머머머머머. This is Love Hangover입니다. 되게 계속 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
You ain't the one, but you be like me. You ain't me so unlike me. I don't wanna talk on behind me. No, you ain't the one, but you might be. Who sent you? Who sent you? Who sent you? Who sent you round again? I'm so, I'm so shady. I don't really mind when you play me. Wanna switch it up, go crazy. I ain't gonna leave till you hate me. Who sent you? Who sent you? Who sent you? Who sent you round?
그렇습니다. 되게 계속 계속 이렇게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What else? Supernatural eighties remix by someone. One day before.
Stormy night, cloudy sky.
오!
In a moment, you and I. One more chance. 너와 나 다시 한번 만나게 서로에게 향하게. I'm feeling scared, getting deeper. I gotta see the meaning of it. I don't know what we've done. 되돌아가기 싫어. Oh.
되게 아침에 뭔가 저는 이렇게 외출 전에 준비할 때 노래 틀어놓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때 틀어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Hi from Australia. Hi. Hi back from Korea. Ooh, that was lovely remix. This remix called, oh, it's gone, sorry. It was like eight, eighties, eighties remix. One days ago.
Get up. I don't wanna fight your shadow.
Meet me back in five if I'm to you, like you say I do. So get up. I don't wanna fight your shadow. Meet me back in five if I'm
Oh my gosh. Where did I find this video now? <clears throat>
Stay in the middle.
제가 방금 엄청나게 목소리가 예쁘신 분을 찾았는데 이분은 제가 나중에 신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신난다. 찾았당. <laughs> 좋다. This isn't remixed. It's, it wasn't remixed. It was um someone's cover. Get Up. Someone covered Get Up. Get Up. Ooh, crazy. Love it. Anyway. <clears throat> Oh, you take my bubble with you. 안녕하세요. 벌써 한 이십 분 정도 한 것 같은데 저는 이만 바이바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Oh, CoolWithYou. Yeah, that's nice song. See you next time, guys. Bye. Bye bye. Bye.